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부탁한 정의를 실천하면서 왕권을 공고히 합니다. 아, 그는 다시 반역을 꿈꾸는 아도니야의 배후에 아비아달과 요압이 있었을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아도니야를 죽인 후에 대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을 파면합니다. 아비아달은 다윗에게 충성했고 또 하나님의 제사장을 함부로 죽이면 안 되기에 솔로몬은 그를 죽이지 않고 고향으로 돌려보내는 것에서 그칩니다. 사실 이 일은 엘리의 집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의 징벌의 성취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 집안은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서 대제사장직에서 쫓겨났지만 다윗이 어려웠던 시절에 엘리의 후손이었던 아비아달이 다윗을 도운 공로로 다시 대제사장직에 올랐던 것이지요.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자 다시 징벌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회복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다시 징벌을 받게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도니야의 죽음과 아비아달의 파면 소식에 요압은 솔로몬이 자신도 죽일 것을 직감합니다. 그는 성막으로 도망쳐서 제단 뿔을 붙잡습니다. 솔로몬에게 변명할 기회라도 얻기 위함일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아브넬과 아마사를 죽인 죄를 물어서 그를 죽이고 맙니다. 이는 다윗 왕의 유언을 따른 것이지요. 요압을 죽이는 것은 무고한 피를 흘린 죄를 씻는 일이기에 성막을 더럽히지 않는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즉, 성막에서 피 흘리는 문제보다 죄를 제거하는 일이 더 중요하다고 여긴 것이지요. 요압은 결국 오랫동안 미루어져 오던 죄의 대가를 받게 됩니다. 성도의 행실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릅니다. 오만함으로 죄를 짓지 않고 겸손함으로 선을 행해야 합니다. 결국 정의는 실현되고 새로운 군사령관과 대제사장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하게 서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을 겸손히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